네, 안녕하세요. 양봉타자 이 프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이천이십사 년 팔월 팔일 목요일 오후 두 시 일 분입니다. 자, 다른 말 없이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할게요. 자, 전일 영상 통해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솔라나였죠. 시장이 아무리 하락해도 상승 나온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잘 보세요. 까만색 미리 줄을 그어드린 십칠만 칠천 원 부근에서 제일 아래쪽 매물대까지 꼬리를 달았지만 곧바로 반등 나오면서 십칠 퍼센트 정도 되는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기회의 코인이었던 솔라나 수익 챙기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팔월 육일 바로 어제죠. 영상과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에이브까지 단기 급등 나오면서 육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솔라나, 에이브 수익 챙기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락장이든 조정장이든 상승 나올 코인들 분명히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상승을 앞둔 코인들의 매수 타점과 그 근거들까지 전부 이 프로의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비용 없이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편하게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수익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단기 수익 챙겨갈 종목은 바로 엘프입니다. 오늘도 핵심만 쉽고 짧게 설명드릴 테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엘프는 제가 지난달 초에 사백팔십오 원 매물대 부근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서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 수익 챙겨드린 종목인데요. 예를 들어 천만 원 투자하신 분들의 경우 이 엘프 한 종목만으로 삼백만 원 이상 벌어 가신 겁니다. 이번에도 이러한 급등 수익 한번 챙겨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 최근 급등 나왔던 종목들과 같이 유월을 기점으로 조정이 나오면서 아래쪽 박스권으로 내려와준 모습인데요. 사백팔십오 원과 칠백 원 매물대 사이에서 꾸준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그 흐름을 유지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말씀드린 관점대로 사백팔십오 원 매물대 부근에서 칠백 원 매물대까지 완벽한 급등 또한 나와주었습니다. 그만큼 엘프의 상승 여력은 매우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몇 차례 시장이 빠지면서 사백팔십오 원 매물대 아래쪽까지 긴 꼬리를 달기는 했지만 과거부터 꾸준하게 매물대 지지로 작용한 만큼 바로바로 사백팔십오 원 매물대 위쪽으로 말아 올려주면서 사백팔십오 원 매물대가 하방 압력에도 버텨주는 힘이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발생된 매도 거래량 외엔 올해 유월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상승 연료가 되어줄 매수 거래량이 훨씬 많습니다. 따라서 하방 압력에도 불구하고 사백팔십오 원 주요 매물대 위쪽으로 올라와준 상승세와 유월부터 쌓인 매수 거래량들을 소화하면서 위쪽에 위치해 있는 주요 매물대인 칠백 원까지는 지금의 반등세가 매우 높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시더라도 삼십오 퍼센트를 넘는 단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매수하기에 최적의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번 주에만 타점 잡아드렸던 솔라나, 에이브, 오브스만 보셔도 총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바로 이러한 단기 급등 코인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언제든 들어오실 수 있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돈 안 받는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러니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엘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